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들어서 중국 속까지 알아보는 팅동입니다. 일본의 한 매체에서 2월 5일 한국의 수출 제한을 강행한 지 1년 반이 지난 지금 한국 정부의 대응을 되돌아보자라는 제목으로 한국산업통상자원부의 중간 보고서를 인용해 일본의 수출 규제에 대한 한국 정부의 대응 상황을 자세히 보도했습니다. 일본에서도 최근 일본 정부의 수출 규제 강화로 결국 일본 기업이 타격을 입었다는 목소리가 터져 나오기 시작했다는데요. 이를 본 중국의 한 반도체 관련 전문가가 일본 반도체 제재에 대항한 한국이 완승했다며 18개월 만에 한국은 어떤 일들을 했나라는 제목으로 해당 기사를 번역해 올렸습니다. 오늘은 중국에 올라온 기사와 댓글 반응을 번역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본 정부는 2019년 7월 반도체와 디스플레이에 사용되는 세 가지 필수 소재에 대한 한국 수출 규제를 단행했다. 이에 한국 정부는 소재, 부품, 장비, 경쟁력 강화 대책 전략 등을 수립해 공급망 안정화와 글로벌 가치사슬 재편 대응에 나섰다. 한국 정부는 정책 컨트롤 타워로 2019년 10월 소부장 경쟁력위원회를 가동해 정책 수립과 협력 모델 승인, 대책 이행 점검 등을 실시해 2001년 제정된 부품 소재 특별법의 대상과 방식, 체계 등을 20년 만에 전면 개정해 지난해 2020년 4월 1일 시행했다. 한국산업통상자원부는 1년 6개월이 지난 지금 그동안의 진전 상황에 대한 중간 보고서를 다음과 같이 발표했다. 첫 번째, 일본의 수출 규제 3대 품목은 이미 한국에서 생산하고 있다. 보고서는 한국 정부가 신속한 기술 개발 지원과 기업의 대체 소재 투입 등으로 국내 생산을 빠르게 확충한 만큼 3대 규제 품목의 수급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다고 밝혔다. 구체적으로 고순도 불산액은 솔브레인이 12 9급 생산시설을 2배 규모로 늘려 증산을 시작했고, 불화수소는 SK머티리얼즈가 5N급 고순도 제품 양산에 성공했다고 전했다. 두 제품 모두 세계에서 가장 높은 품질의 제품이며 다른 기업들 역시 생산을 늘리고 있다고 밝혔다. EUV 레지스트는 유럽산으로 수입을 다변화했고 미국의 듀폰 및 일본의 TOK로부터 생산 공장 투자를 성공적으로 유치했으며 한국의 한 기업에서 파일럿 설비를 구축해 ArF 포토레지스트 시제품을 테스트 중이다. 불화폴리이미드는 코오롱 인더스트리가 양산 설비를 구축해 중국 스마트폰에 수출을 하는 수준에 이르렀으며 SKC는 자체 기술 확보 후 생산 투입 테스트를 진행 중이다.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의 일부 수요 기업이 휴대폰의 대체 소재를 채택했다고 전했다. 두 번째, 일본 외 국가로 수입처 다변화. 지난 1년 반 동안 한국 정부는 일본 의존도가 높은 100개의 품목을 선정해 해당 품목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 수입처를 유럽연합과 미국 등으로 다변화하고 평균 재고 수준을 기존 대비 2배 이상 확충했다. 이러한 추세에 따라 한국의 23개의 기업이 국내에 새롭게 생산시설을 구축했으며 그중 한국의 석유화학 제조업체인 효성은 2020년 상반기 탄소섬유 생산 설비를 증설했고 SK그룹 계열 화학 제조업체인 SKC는 2019년 하반기 블랭크 마스크 공장을 신설했다. SK실트론은 미국 듀폰의 실리콘 웨이퍼 사업부를 인수했고 KCC는 실리콘 소재 기업인 미국 MPM사를 인수했다. 이 밖에도 1월 말 보고서가 발표된 뒤 포스코케미컬과 OCI는 함께 반도체 제조용 고순도 과산화수소 생산공장 착공에 들어갔다고 밝혔다. 뿐만 아니라 세계 각지에서 수입되고 있는 338개 품목에 대해 관계부처와 업종별 협회 등 총 21개 기관으로 수급 대응 지원센터를 구축해 1000여 개의 기업의 수급 동향을 상시 모니터링하는 시스템을 구축했다. 세 번째, 100대 품목에 대한 연구개발 추진. 한국 정부는 2019년부터 2020년까지 약 2조 원을 투입해 100대 품목에 대한 기술 개발을 추진했으며 현재까지 85개 품목의 기술 개발이 진행 중이라고 밝혔다. 나머지 품목에 대해서도 2021년부터 순차적으로 연구개발을 지원할 예정이며 ArF 포토레지스트 등 2019년 추경을 통해 기술 개발 중인 제품이 양산에 들어갈 것이라고 전했다. 또한 32개의 공공연구기관과 12개 대학의 기술 지원을 통해 153건의 기술적 문제를 해결했다고 보고했다. 한국은 또 소재, 부품, 장비에 집중 투자하기 위해 8,626억 원 규모의 펀드를 조성하고 4건의 프로젝트에 총 3,564억 원을 투자했다. 그 밖에도 차세대 기술 개발을 위한 연구개발에 2조 2천억 원을 투자하고 데이터 플랫폼을 구축해 신소재 개발에 소요되는 비용과 시간을 줄이겠다고 밝혔다. 이로써 일본 정부가 반도체와 디스플레이에 사용되는 세계 소재에 대한 수출 규제를 강화한 것은 한국의 소재, 부품, 제조 장비의 현지화를 촉진했을 뿐 아니라 외자 유치까지 촉진하는 역효과를 낳고 말았다. 그럼 바로 해당 기사에 대한 중국 반응 함께 보시겠습니다. 한국은 일본에서 일부 제품만 구매할 수 없는 거고 중국은 기본적으로 어디에서도 구매를 할 수가 없으니까 난이도에서 비교가 안 돼. 그렇지 않아. 작디작은 한국이 현재 조선과 자동차, 핵공업, 첨단 화학공업 제품, 첨단 전자소재와 제품, 심지어는 군공업까지 모든 공업 부분에서 비범한 성과를 보이고 있어. 문화산업은 더욱 말할 필요도 없고 굴복하지 않고 전문적으로 연구한 열정에서 나온 거야. 우리는 맹목적인 자만심을 버리고 객관적인 이유를 찾아야 해. 너 말이 맞아. 다른 사람들은 IQ가 낮아서 이해를 못하네. 일본은 20년 전에 하나의 도리를 깨달았어. 모든 산업사슬을 손아귀에 쥐고 있을 수 없고 노력해도 실현시킬 수 없다는 걸. 그래서 소재와 장비 방면에서 우세를 점하자고 생각했지. 나머지는 모두 미국과 다른 나라들에게 끌려다니고. 너 확실해? 일본이 잘못된 방향으로 간 건 아니고? 한국은 왜 부동산업을 크게 발전시키지 않아? 한국 집값도 엄청 비싸. 한국은 왜 마오타이를 크게 발전시키지 않지? 한국의 진로가 전 세계에서 팔린다고 하지 않았어? 한국은 선진국으로 탈바꿈했어. 넉넉히 잡아서 5년이면 1인당 GDP에서 일본을 따라잡을 거야. 이건 그야말로 제 발등을 제 발로 찍은 꼴이야.
만약 미국이 화웨이를 제재한 것처럼 했으면 한국도 망했어. 누가 자신의 발가락을 자를 수가 있겠어. 지금까지 공급을 중단해서 누군가를 망하게 한 적이 없었어. 한국은 경제 펀더멘털이 부족하기 때문에 미국에게 밉보이지 않을 거야. 중국은 국내 시장이 미국보다 그렇게 작지 않아서 규모를 통해 원가를 낮출 수 있어. 일본은 자신들이 고생해서 차지한 시장 점유율을 내주게 되었어. 중국은 한국을 배워야 해. 과도하게 의존하고 있는 리스트를 만들어서 일본과 미국에 의존하고 있는 모든 기술들을 안전하게 백업해야 해. 일본을 얕봤어. 일본의 장비가 없으면 한국은 스마트폰과 자동차를 만들 수가 없어. OLED 디스플레이의 중요한 생산 장비인 증착기는 캐논밖에 만들 수 없거든. 너 일본인이지? 얘야, 책 좀 많이 봐라. 일본 증착기 회사 토키는 삼성이 완전 장악하고 있어. 넌 너무 일본을 높게 평가해줬어. 일본의 미래 전망이 한국보다 좋다고 할 수 없어. 캐논의 그 증착기 회사는 삼성이 지원하는 거야. 원댓글 말이 사실이야. 일본이 산업사슬의 가장 윗부분을 통제하고 있어. 한국의 모든 기술이 미국의 도움 없이 가능했을까? 화물선의 핵심 기술은 모두 프랑스 거고 반도체 핵심 장비는 모두 미국과 네덜란드, 소재는 모두 일본 거야. 어린 친구야, 모르겠으면 말을 아껴라. 그렇지만 한국은 일본의 제재를 이겨내는데 일본이 엄청나게 신화적으로 비춰지는데 사실 수많은 공업기술에서 일본은 전혀 최고의 수준이 아니야. 중간 정도에 해당할 뿐이야. 업계 사람들이 가장 잘 알아. 일본은 이렇게 한국을 싫어하는데 왜 공급 중단을 빨리 하지 않지? 한국인은 패기가 있어. 한국은 확실히 엄청 대단해. 작은 나라가 반도체 산업을 오늘날의 규모로 발전시킨 것은 상당히 어려운 일이야. 중국 힘내자. 5년에서 8년만 더 있으면 우리도 일본과 한국, 유럽과 미국 네 발의 파워를 따라갈 수 있을 거야. 좋아. 미국, 일본, 한국 5년에서 8년만 더 기다려라. 한국은 전 세계에서 기술과 장비를 살 수 있어. 만약 미국 등 서방 국가가 중국을 봉쇄하지 않았으면 중국이 일찍이 한국을 따라잡았을 거야. 우리도 한국 반도체에 대한 의존을 줄여야 한다. 한국은 내수 시장이 없어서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야. 그들의 사전에는 제재라는 단어가 없어. 쓸데없는 걱정이야. 중국은 각종 산업의 산업사슬을 전면 재구성해야지 눈앞의 이익만 보고 가져와서는 안 돼. 전략적으로 첨단 기술 제품을 발전시켜야 해. 한국인은 일을 끈기 있게 열심히 해서 뭐든 해낼 수 있어. 한국인의 전자산업과 조선업을 봐봐. 전 세계가 주목하잖아. 중국인은 한국인에게 배워야 한다. 한국 잘했네. 이게 바로 물극필반이지. 한국이 살아남으려면 스스로 강해져야 해. 한국이 선진국을 향해 도약하는 과정에서 탄압을 받는 건 정상적인 일이야. 한국이 좋은 본보기다. 제재야말로 양날의 검이야.
한국은 펀더멘털이 좋지만 한국의 반제재는 우리가 교훈으로 삼을 가치가 있어. 산업의 분업과 시장 경쟁이야말로 세계 경제의 질서라는 의미도 있고, 일본의 첨단과학 기술 시장에서의 지위는 대체하기가 어려워. 서로 의존하는 관계가 될 수밖에 없어. 어쨌든 난 안 믿을래. 제조업에서 중국은 왜 한국보다 오히려 못할까? 악착같이 돈을 벌어야 하는 시대에 연구에 몰두할 정력과 시간이 우리에게 어디 있어? 승리야? 결국 일본 회사의 유럽지사가 나와서 공경에서 벗어나게 해줄 거야. 위아래 모두 자각해서 국내 기업들과 협력하는데 중국 기업은 서로 모순이 있지. 만사가 마음먹는 대로 순조롭구나. 한국의 과학기술은 일본에 뒤지지 않아. 작디작은 한국 정말 대단하네. 중국과 협력하면 되겠다. 중국은 돈과 시장이 있고 한국은 진정한 과학자가 있고 각자 필요한 것을 취하는 거지. 맞아, 중국이 배울 수 있겠다. 한국 사람이 쓴 거네. 일본은 재발등을 찍었다. 말단 제품을 구매할 생산자는 없다. 일본의 반도체 소재는 쓰레기다. 보기 드문 깨인 사람? 한일 분쟁에서 일본이 한국을 제재했을 때 미국이 나서서 조정해주지 않아 한국은 매우 실망했어. 특히 한국의 대통령이 굉장히 실망했지. 하지만 미국을 떠날 수가 없어. 중국이 한국을 제재하면 한국은 붕괴될 거야. 국가가 달라. 자신의 능력을 정확하게 평가하는 것을 배워야 한다. 한국은 그때 울 필요가 없었어. 한국과 일본, 대만에서 미국의 반도체 칩이나 기초 소재를 공급하지 않으면 미국이 끝장나지 않을까? 한국 진짜 쩐다. 언제나 놀랍다. 일본은 한국을 제재했지만 미국은 제재하지 않아서 한국은 전 세계에서 구매할 수 있어. 역시 이웃나라의 대응 능력에 감탄했다. 중국이 규제당한 건 핵심 장비라 대체할 수가 없어.